한국과 일본 문화가 교류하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W 리포트. 지난 이천오 년 한일 국교 정상화 사십 주년을 기념해 시작한 한일축제한마당. 양국의 우정을 위해 이천팔 년부터는 한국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개최되고 있는데요. 다채로운 행사로 많은 이들이 찾았다고 합니다. 그 기운을 이어받아 한국에서도 축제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본격적인 축제 준비에 앞서 마지막 회의를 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 바쁜 시간에도 다들 한일 축제 한마당을 위해 모였다고 하는데요. 마지막 회의인 만큼 무대 설치 과정부터 대회 운영 계획, 관객들의 동선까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운영위원회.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중요한 축제인 만큼 그 준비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모두 한마음으로 즐겁게 임했다고 합니다.
今年じゅうがつふつかに、えー、日韓交流お祭り、えー、in Seoul が開かれます。今日はそのにしゅうかんまえですけれども、えー、最後の運営委員会を、えー、終了することができました。えー、順調に準備は進んでおります。このお祭りはですね、大体毎年さんがつにスタートして、えー、このくがつかじゅうがつなんですけれども、えー、約半年間にわたって、えー、基本的にボランティアで、えー、皆さんが情熱的にですね、えー、協力していただいておりましてですね、大変盛り上がって助かっております。今年はですね、日韓広場っていうものを作りまして、そこで日韓のいろんなお祭りの遊びを体験するブースもたくさん作っております。じゅうにかいめを迎える日韓交流お祭りですけれども、これは、えー、続けることが大切だと思っております。えー、これからも、えー、次の世代につなげていけるようにですね、えー、頑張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皆様のご声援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한일축제 한마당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끝까지 노력을 아끼지 않은 운영위원회. 축제를 기대하고 찾아주는 사람들 덕분에 더욱 힘을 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마음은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축제를 통해 특별한 인연을 맺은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바로 서울시립 소년소녀 합창단과 서울 일본인학교 합창단인데요. 작년에 이어 올해도 역시 두 합창단의 천사 같은 목소리로 아름다운 하모니를 들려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한국을 대표하는 어, 고향의 봄과 또 고향이라는 어, 제목을 갖고 있죠. 일본의 후루사또 곡을 연주하고요. 또 저희가 이제 저희들이 일본을 위해서 부르는 노래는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동일본 대지진을 기념하기 위한, 위로하기 위한 어, 노래죠. 하나와 사쿠, 이거를 이제 여성 삼부로 어린이들이 부르게 되는데요. 저희들이 그걸 부르면서 굉장히 어, 일본의 그 아픔을 같이 공유하고 또 아이들이 그걸 부르면서 그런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부르는 노래는 투게더라는 곡인데요. 어, 특이하게도 어, 한국 작곡가가 작곡을 하고 일본 작가가 이제 시를 쓴 투게더입니다. 어, 이천이 년에 처음 초연이 됐었고요. 어, 한국과 일본을 오가면서 많은 연주를 했던 아주 귀중한 곡이고, 어, 한국과 일본을 같이 상징하는 아주 귀한 노래로 저희들이 요번에 선정을 해서 투게더라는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어, 이 연주를 위해서 한 한 달 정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모여서 저희들이 꾸준히 연습을 해왔고요. 그래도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今回の日韓交流お祭りで私たちの合唱団も公演しますが、よねん生からろくねん生まで、えー、自分で合唱に参加したいという子どもたちを中心に約さんじゅうろくめいの子どもたちが今回は歌を歌います。今回の公演だけじゃありませんが、あ、日本人の子どもたちと韓国のお友達、えー、一緒に触れ合ったり、うーん、交流を重ねたりすることはとてもいい機会だと思います。あ、子どもたちも国と国というよりも本当にお友達という関係ができて、毎回会いたいという気持ちで、えーまあ、ここに練習に来ています。合唱という歌を通して、言葉の壁を通して、音楽を通して、日本と韓国が交流できるということは素晴らしいことだと思いますし、これからも子どもたちが日本と韓国をつなぐいい関係ができて、いい思い出を作る、そういう機会になるといいと思います。
두 달 넘게 한국 학생은 일본어로, 일본 학생은 한국어로 노래 연습을 하며 합창을 통해 우정을 돈독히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 일본 친구들 중에서도 한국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되게 그 점도 놀라웠고 한번 일본어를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게 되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선입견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공연을 하니까 일본 친구들이랑 하는 거는 또 처음이라서 되게 떨리기도 했었는데 일본 애들이 먼저 다가와주기도 해서 되게 편하게 공연을 했었던 것 같아요. 나 친구도 한 명 생겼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만나면서 인사도 나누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せっかく韓国にいるのに交流する機会があまりないので、この合唱を通して韓国人と交流することができて、友達にもなったりして、すごく楽しいです。韓国の発音にはなんか日本にはないあとおの中間とかそういうところがあって、難しいところがすごくあって、発音を特に意識して頑張っています。
한일축제 한마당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주한일본대사관 공보문화원에서도 역시 축제 준비로 한창이었는데요. 한일축제 한마당의 하이라이트, 요사코이 아리랑 연습 현장을 찾았습니다. 축제 막바지에 행사를 찾은 사람들과 다 함께 아리랑 노래에 맞춰 요사코이 춤을 추는 장면. 상상만 해도 절로 흥이 나는데요. 박자에 맞춰 춤을 추는 사람들 역시 즐거워 보입니다.
오늘 요사코이 아리랑 즐겁게 연습했고요. 한일축제 한마당에서도 재밌고 신나게 다 함께 요사코이 아리랑 쳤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일본 전통북으로 현대적 감각의 공연을 하는 예술 집단 고도, 화제의 인터넷 가수 아마츠키, 일본 유일무이한 사운드를 만드는 쿠리코도 콰르테트, 은은한 선율을 들려주는 뷰티풀 허밍버드, 일본 전통을 가미한 magician 마술사 하나비, 그리고 시즈오카를 거점으로 활동하는 육 인조 아이돌 유닛 로자리오 크로스까지. 볼거리로 가득한 한일축제 한마당. 그 신나는 축제의 현장, 다음 주 오늘의 일본과 꼭 함께하세요.